아, 안녕하세요 뉴욕 흔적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메하탄이랑 퀸즈랑 가깝게 붙어 있는 브루클린이에요 여기는 그린포인트라는 곳인데 오늘 제가 가는 곳은 현지인들만 아는 유명 맛집이에요. 어, 여기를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오늘은 쉬는 날 카메라를 들고 나왔습니다. 바로 여기에요. 이 앞에 보이는 노란 우산 있는 이곳여기가 포르마 파스타 팩토리입니다. 밖에 앉을까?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여기는 직접 파스타랑 소스랑 이런 걸다 만들어서 팔아요. 오. 음. <목소리도> 가격이 파스타가 13불밖에 안 해요. Can I get a mahaldeen kampi? Yes, camping? totally. Yeah, That's Would it. you like to I make your pasta can. lunch special for $2 more than the salad or a tomato Yes, please. Yeah? Yes, yes. the salad? Yeah. yeah. Baby yeah. jam is okay with you? Yeah. Oh, okay. Yeah. Oh, Yeah. 짠 주문한 파스타가 나왔습니다. 이 파스타만 13불이고, 그리고 샐러드랑 콤보를 하게 되면은 20불이에요. 샐러드도 되게 싱싱해 보이고 맛있어 보입니다. 먹어볼까요? 이건?